예, 안녕하세요. 방랑 허삿갓 인사드립니다. 오늘 어버이날, 어, <clears throat> 토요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? 어, 저는 우리 딸 아이, 아니, 딸 아이들 아니 얘들도 어른이 됐죠. 에, 카네이션도 못 받았는데 저는 오늘 구십오 세 제 어머님 붉은색 장미 꽃 한 송이도 아니고 화분 하나 들고 어머님 방문해서 장미 드리고 식사 오붓하게 맛있게 하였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방금 집에 왔습니다. 요즘 세대는 좀 부모나 어르신들에 대한 예절이나 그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 세상 같습니다. 참으로 안타깝습니다. 물론 세상이 너무 각박해서 살기 힘들어서 자기 호구라고 그러죠. 자기 그 입 하나 챙기는 것도 어려워 죽겠는데 참 세상이 정말 각박하고 참 정도 없고 재미가 없습니다. 우리 동방 예의지국의 우리 옛 어르신들의 그 충효 사상, 이게 너무 메마른 사회 같습니다. 거두절미도 하고요. 오늘은 제가 가상화폐 입문 완전 한 달도 안 된 이 초급생이 알리는 가상화폐 소식을 한번 전해보겠습니다. 소식이라기보다는 좀 이쪽 시장을 조금 쳐다보니까 좀 흥미도 있으면서도 좀 화나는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. 가상화폐는 지금 현재 전자화폐라고도 부르고 뭐 암호화폐라고도 합니다. 그런데 전 세계 대부호들이 이, 가, 이 암호화폐에 이미 다 몸을 담갔습니다. 정치, 경제가 어떤 우리 사, 인간의 삶의 두 축일 것입니다. 사회, 문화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부수적인 부분이 많습니다.
정치에서도 뭐 그러지만 사실 요즘은 금권 정치로 인해서 정치가 경제, 즉 돈의 힘에 많이 흔들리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흔히 우리가 어, 로스차일드, 지금 전 세계의 금융을 움직이는 마피아 같은 금융 집단이 로스차일드라고 합니다. 유태, 유대계의 거대한 금융 재벌이죠. 그 가문이 자본주의가 생성될 때부터 부를 축적, 금융으로 해서 부를 축적하여 어, 뭐 전 세계의 금융을 뒤흔드는 엄청난 그 파워풀한 세력이라고들 알고 있습니다. 로스차일드 가문. 거기에 뭐 빌 게이츠니 뭐 워렌 버핏이니 세계적 부호들이 다 그 거기에 로스차일드 그룹에 뭐 가입돼 있다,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Deep State, Deep State를 이제 정확한 그 의미가 뭔지 제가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권위주의 국가에서 흔히 태동을 하고, 즉 정치가 완전히 권위적으로 국민을 이렇게 통제를 할 때 그 민주주의의 제도 밖에서 하나의 이 모든 세상을 움직이는 이러한 제도권 밖의 밖 그 권력 집단이라고 합니다. Deep State. 일루미나티. 일루미나티는 그 과거 전제 군주국가, 근데 전제 군주국가에서도 교황, 유럽에서는 교황한테 꼼짝을 못했어요. 교황이 왕으로서 인정을 해줘야 왕노릇을 하는, 교황이 하나의 말이야 신의 말인 그런 시대였죠. 그래서 계몽주의가 나타나면서 그런 교황의 그 권력에 대한 저항을 했던 비밀 결사 조직이 바로 일루미나티입니다. 그러나 이 일루미나티가 현대사회에서는 돈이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결성되어 가지고 전 세계의 정치와 경제를 움직이는 세력들입니다. 이 일루미나티, Deep State, 그 다음에 로스차일드 가문, 이게 금융 마피아들의 그 세계의 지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.
이런 세계 경, 그 경제를 흔드는 이런 대금융이 거대한 자본력이 이미 가상화폐, 전자화폐, 암호화폐 다 똑같은 말입니다. 지금 명칭하기는 거기에 깊숙이 침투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이제 제가 가상화폐 와가지고 제가 저번에 얘기했잖아요. 시가총액이 어 비트코인은 약 천이백조입니다. 시가총액이 거래되는 그 코인의 총 현재의 가격으로 환산했을 때 그것이 천이백조가 됩니다. 그다음에 이더리움이 약 한 사백오십조. 그 다음에 삼 위로 등극한 도지코인. 그래서 제가 도지코인은 단기적으로 좀 거래를 많이 실으면서 올라서 조금 뭐 더 가겠지만은 위험할 수도 있지 않느냐. 위험하다기보다는 좀 고점에서 물리면 좀 고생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표현을 했는데 이 도지코인이 백조를 돌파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사 위, 오 위에 에, 그 리플하고 아이다입니까? 에이다입니까? 아이다입니까? 뭐 그 정도가 뭐 육십조 정도의 에, 시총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 도지코인이 시총 삼 위로 등극하는 데 있어서 그 가장 큰 역할을 했던 사람이 미국 테슬라의 머스크 회장입니다. 그는 티비쇼 등등, 티비쇼 나오는 게요, 지 도지코인 홍보하려고 나온 거예요. 네. 나와가지고 맨날 도지코인, 도지코인, 암호화폐 도지코인 노래 불렀어요. 그래서 대부분 이 암호화폐를 투자하는 투자자들도 도지코인 존재가, 존재도 몰랐는데, 오, 도지코인, 또 테슬라 회장, 테슬라의 머스크 회장이 도지코인, 그 명망가가 도지코인을 한다고 그래서 거기에 벌떼처럼 달라붙습니다. 그리하여 도지코인이 금년 삼월, 아, 네, 중간에 화면이 끊겨가지고 에, 다시 <laughs> 방송합니다. 그래서 이 도지코인이라는 것을 아, 그 미국인들도 뭐 아무도 몰랐었대요. 그런데 테슬라의 머스크 회장이 뭐, 뭐 티비쇼 출연하고 뭐 맨날 도지코인 뭐 그 홍보하고 자랑하고, 알고 보니까 테슬라의 머스크 회장이 도지코인을 이십오억 달러, 한화로 하면은 약 이조 한 칠, 팔천억 되겠죠. 그걸 갖고 있었던 거야. 그래서 지 도지코인 오르면 지 돈 버니까 그, 그렇게 홍보하고 다닌 거요. 뭐 국민들을 위해서 방송하는 게 아니요. 지 자기 자랑하면서 자기 그 명성과 이걸로 인해서 마치 그 저번에 얘기했던 네덜란드 튤립 그 주가처럼 왕가에서 튤립을 갖고 있다 해서 튤립이 뭐 몇백만 원, 수천만 원에 거래되듯이 테슬라의 머스크 회장이 도지코인을 홍보하고 자랑하고 갖고 있다 하니까 막 도지코인이 올라온 거예요. 나는 이 그래서 그 민중들은 개돼지인 거예요, 사실은. 부자, 명망가, 권력가가 뭘 한다 그러면은 막 그냥 들쥐들처럼 쫓아다니고. 근데 세상의 트렌드가 그런데 어떡할 거예요? 네? 세상의 트렌드가 그러는데. 그걸로 돈이나 모든 것이 다 인플라가 다 몰려버리는데. 그래서 도지 코인이 얼마 안 됐어요. 한 달 전이에요. 삼월 말 사월 말 해도 그게 얼마짜리였냐면은 육십 원, 우리 한화로 육십 원, 칠십 원짜리였어. 지금 팔백육십 원. 한 달도 안 돼갖고 지금 열 몇 배가 올라버렸어요. 이게 어, 가상화폐, 전자화폐, 암호화폐입니다. 그런데 전 세계인들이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얘기를 하면은 막 걸로 돈이 몰리는 이 현상. 아, 이건 뭐 저는 어떤 지옥, 지옥으로 가는 세상인 것 같아. 어찌됐건, 에, 최근에 도지코인이 에, 그 암호화폐의 시총 에, 삼 위, 즉 백조 시가총액 백조를 달성하면서 그 달성하게 된 배경이 그러한 에, 테슬라의 머스크 회장의 발언에 영향이 있었다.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. 그리고 뭐 어, 리플, 또 아이다 뭐 이런 것들 뭐 저는 아직 홀딩하고 있어요. 전에 그 백만 원 가지고 <laughs> 이십오만 원 벌었다고 했잖아요. 지금 뭐 플러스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에 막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. 에, 코인은 뭐 백만 원어치 그대로 제가 저번에 포트폴리오 짜 드렸잖아요. 그거 그대로 갖고 있어요. 그대로 갖고 있고, 어, 근데 코인 시장은 쉽사리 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세계적인 재벌, 금융의 재벌가들이 여기에 몸담은 이상 애들은 정부를 구워 삶든 간에 이 시장을 죽이지는 않을 겁니다. 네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또 제 말을 너무 맹신하지는 마시고요. 저도 처음에는 사실은 오십만 원 갖고 했어요. 오십만 원. 땅에 갖고 한 오만 원 벌리더라고. 그래서 오십만 원 더 담갔어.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야. 진짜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어 이게 돈이 벌리네 갖고 여기다가 돈을 이제 더 꼬라박고 뭐 또 이제 나중에는 거의 광분해 가지고 그냥 막 몰창 때려버리고 어 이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? 폐가 망신한다. 뭐 이렇게 아시고요. 오늘 또 어버이날, 어, 우리 세대는 이제 자녀들한테 대접을 받아야 될 나이죠. 예, 아직도 저는 우리 어머님 봉양을 하고 있습니다만은, 예, 아무튼 자식들한테 좋은 선물 받았고 좋은 향도 받고 좋은 대접 받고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들어가겠습니다.